아, 왜 그러는 걸까? 아, 이러면 마음이 약해지네. 어, 왜 저럴까? 왜, 왜, 왜? 왜 bottom으로 간대? 그래? 어, 내가 탱커 안 하면 되지 뭐. 난 몰라. 가자, 백손모카. 아, 백손 따라와 빨리. 너랑 나랑 한 팀이야. 같은 라인이라고 우리가. 내가 열심히 딜 넣어줄게. 이거 먹고 가도 됨. 빨리 와. 시간 충분함. 아, 우리 둘 다. 아, 미안해. 근데 네가 먹었나 보다. 아, 저 죽어 죽어. 너 너 너 죽어 너 죽어 너 죽는다고. 죽는다고. 한번 슬쩍 누워주고요. 어! 아, 아이, 살려줘 살려줘. 아, 괜찮아 괜찮아. 야, 근데 우리 정글 어떡하냐 저거. 오 레벨 됐네. 그래도 잘 먹었네. 어, 이거는 열탕이죠. 어, 그렇지. 밀어. 어, 괜찮은 거 맞아? 아, 잡았구나. 다행이다. 헉! 잘가. 즐거웠어. 그렇지. 잘 왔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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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음, 알아서들 하시고요. 난 이거 먹을래. 오, 잡았어? 잡았으면 됐어. 망각술. 자, speed up 먹고. 잡나요? 넣었나요? 밟아줄게, 밟아줄게. <laughs> 야, 차라리 잡고 넣어라. 여기다. 잡아, 저놈 잡아. 그렇지. 어, 괜찮은데 이 녀석들?
꽤 괜찮을지도? 녹이요, 녹이요, 녹이요. 나는 일로. 넌 저거나 막어. 아, 아이. 내 방해물이 여기 있어, 또 왜. 아, 갑니다. 어? 어, 빨려 들어가요. 나도 한 입만. 좋았다. 볼로, 볼로. 어, 아, 이거 먹어야지. 구 레벨 오면은 내가 머리끄댕이 잡아줄게. 보이는 순간, 아, 지금 빨리 써놔야 돼. 오, 어, 들어갈까? 공 넣을까? 아, 나도 하나 주지. 유나이트 게이지 채우게. 어, 또 누구 왔어? 어, 들어갔다. 어쩌면 좋아. 아! 봤나? 아니네. 네. 아, 이런. 나, 나 유나이트 게이지 좀. 올라가자, 올라가자. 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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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먹고. 자, 자, 자. 아, 빨리, 빨리, 빨리. 뭐라도. 아, 잡을 거야. <laughs> 그렇지. 오. 빨려 들어가요. <laughs> 오, 잘했다, 잘했다. 내 거. 빨리 먹자. 야, 위아래로 그냥 다 챙겨 먹네, 우리가. 빵각.
아. 어. 망각. 그렇지. 오케이. 살았다. 열탕. 그렇지. 나도 줘, 나도 줘. 경, 나도, 나도 체력. 음흠. 갔나? 안 났네요. 다 잡네? 어.
잘하고 있어.
안 돼! 들어가! 에레키! 아, 이 만보 있네? 뭐, 이 정도 즐겼으면 되지 않았나? 나는 조로아크만 잡아주면 되겠다? 번치코 십삼 레벨. 만보 글로 가네? 응? 아이, 글로 가. 이상의 꽃. 이상의 꽃.
라스트 스퍼트.
조로악.
잘하고 있어.
여기, 여기, 여기. 조로아크. 됐죠? 할 거 다 했습니다. 여기. 어? 근데 왜 이렇게 없지? 우리 애들이? 그렇지. 헛? 아. 어? 하나! 그렇지. 안 맞았고. 이요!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그렇지. 체력, 체력. 리젠 시켜. 이제는 상관없지. <laughs> 오케이. 아니, 이걸 이기다니?
왜 이긴 거야 도대체?